덴버 시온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칠월 십팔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에스라 십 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은혜 나누기를 바랍니다. 어제의 말씀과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에스라가 두 번째로 유다 백성들을 포로에서 데리고 귀환했습니다. 에스라가 돌아왔을 때에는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유다 백성들이 성전을 완성하고 하나님의 율법대로 잘 살아가고 있을 줄 그러한 기대감을 가지고 돌아왔어요. 그런데 어제 우리가 살펴본 말씀의 내용에 보면은 그와는 반대로 오히려 유다 백성들의 방백들과 중요한 사람들이 이방 여인들을 취하여 결혼하여 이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에스라가 너무 낙심하고 할 말을 잃어서 겉옷과 속옷을 찢고 머리털을 뽑고 수염을 뜯으며 피를 흘리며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에스라가 그렇게까지 회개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들이 포로에서 돌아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또다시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유다 왕국이 망해버린 우상숭배의 죄악으로 그 올무의 구렁텅이로 또 빠져들어가는 유다 백성들의 그 모습을 보고 너무 기가 막히고 실망하고 할 말이 없어서 회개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본문 일 절에 보면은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너무나 은혜로운 모습입니다. 에스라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울며 엎드려 기도, 울며 기도하고 회개했어요. 이 에스라의 회개를 통하여 아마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것 같아요. 사무엘상 칠 장 삼 절로 육 절 말씀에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적 앞에 공격 앞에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을 때 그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함께 다 모여서 큰 회개 운동이 일어났던 것처럼 이 에스라의 회개를 통해서 백성들도 남자, 어른, 여자들이 모여서 에스라와 함께 통곡하며 회개하며 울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 회개하는 운동들이 일어났고 심지어 어린아이들도 모여서 함께 회개하고 통회하고 울며 이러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얼마나 은혜로운 장면입니까? 역사적으로도 교회가 부패하고 범죄하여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을 때마다 하나님이 쓰시는 종들을 통하여 많은 교회의 부흥의 역사와 회개의 역사들이 일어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한국교회도 천구백칠 년에 그 어려운 때에 평양에 있는 장대현 교회로부터 회개의 강력한 역사가 일어나 한국교회의 이 부흥과 지금 놀라운 세계 선교의 역사들을 선도하는 이러한 교회로 변화되어져 버렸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덴버 시온 장로 교회와 먼저는 목회자인 저 자신과 그리고 우리 모든 남자 여자 어른들, 어린아이에 이르기까지 우리 교회를 통해서 회개의 역사가 성령께서 도와주시는 이 회개의 역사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왜 회개해야 됩니까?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이 황폐된 현실을 바라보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들이 막힘없이 이루어져 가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이 황폐해버리고 병들어져 버린 우리의 현실을 바라보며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찢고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무릎을 꿇고 겸손히 엎드려 우리 자신을 희생하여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꼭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큰 회개 가운데에 에스라는 상당한 낙심과 좌절도 했을 거예요. 그러한 가운데서 본문 이 절에 보니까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제안을 합니다. 우리가 이 이방 여자와 결혼한 자들을 조사해서 그 이방 여자들을 다 돌려보내면 어떻겠습니까? 그리고 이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당신, 에스라 당신뿐이오니 용기를 내시고 여기 사 절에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이게 얼마나 중요한 성도의 태도인지 모릅니다. 성도는 목회자가 낙심할 때도 있어요. 목회자가 용기를 잃고 좌절할 때도 있습니다. 바울도 그랬고 베드로도 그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초대교회도 고난 앞에 무너져 내리고 현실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낙심할 때도 많았어요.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이 쓰시는 종들에게 용기를 주셨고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셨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돕는 자들이 일어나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에스라와 에스라와 스가냐와의 관계와 같이 목회자와 우리 제직들의 관계가 이러해야 되고요.
재직들과 또 성도들의 관계가 이러해야 됩니다. 우리가 낙심되고 좌절될 때 우리는 서로를 위로해주고 용기를 주고 하나님의 사명을 일깨워주며 서로가 서로에게 믿음의 친구요 동료가 되어줄 때 목회자와 교육 이 성도들의 관계가 하나님의 사명으로 진리의 띠로 하나가 묶여질 수 있고 서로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덴버 시온 장로교회는 부족하지만 저의 목회 사역을 위하여 여러분들이 그러한 이 스가랴와 같은 분들이 되어주시고 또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목회자가 되도록 서로 노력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제안을 듣고요, 에스라가 백성들에게 맹세를 받습니다. 그렇게 하겠냐? 맹세를 받아요. 그리고 중요한 인물들과 의사결정을 위해서 식음을 전폐하고 회의와 또 일의 진행 과정들을 아주 상세하게 논의를 합니다. 그때에 이 큰 비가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이 이 일과 이 중대한 문제와 이 비로 인하여서 몹시 두려워 떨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일을 갑자기 진행할 수 없었기 때문에 삼 개월이라는 기간을 주고 이방인 여자들과 결혼한 사람들을 전수조사를 합니다. 이 에스라가 의견 수렴의 과정을 거치고 맹세를 받고 의견 수렴의 과정을 거치고 그리고 기한을 주어서 이 일의 상세한 진행들을 완료될 수 있도록 일을 잘 진행했어요. 결과적으로 조사해본 결과 총 백십사 명이 이방인 여자와 결혼한 것이 이제 경과가 조사가 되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중에 대제사장의 가문에 다섯 명, 제사장의 가문에 열세 명, 레위인들 중에 열 명, 평민들 중에는 여든여덟 명이 되었어요. 그래서 총 백십사 명이 결과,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는 속건제사 제사를 드리고 모든 이방인들의 여인을 제사장과 레위인과 백성들이 순서대로 먼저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모범을 보이고 백성들이 돌려보냈어요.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어요. 엄마를, 아내를 떠나보내고 엄마를 떠나보내는 이러한 정말 찢어지는 가슴 아픈 이별이, 생이별이 이 유다 백성들 안에 있었지만 이들은 그로 인하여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살만한 이 근거들을 없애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깨끗게 하는, 겸비하는 이 목적을 위하여 이 아픔을 견뎠단 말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들이 있어요. 죄악이라고 하나님이 규정 지어놓은 것들이 있어요. 이러한 일들은요, 우리가 오른 눈을 빼는 것처럼 때로는 결단하고 고통을 감내하면서 회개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회개하면 그 회개의 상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용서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더 감싸져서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인격과 거룩이 만들어져고, 만들어져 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에스라가 회개하며 이제 그의 사역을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동시대의 그 후에 느헤미야를 통하여 세 번째의 포로 귀환과 이스라엘 영적인 회복이 어떻게 완성되어져 가는지를 계속 살펴보면서 은혜 나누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스라의 회개를 통하여 유다 백성들이 거룩해 깨끗게 되었던 것처럼 먼저는 목회자인 저 자신과 우리 덴버 시온 장로 교회가 하나님 앞에 유다 백성, 에스라와 유다 백성들과 같이 모든 부정함과 더러운 죄악들을 제거해버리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회개와 거룩해짐으로 하나님의 영적 성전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뜻들이, 교회와 가정과 이 세상을 향하신 뜻들이 온전히 이루어져 나가는 그러한 거룩한 교회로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하루 우리의 출입을 눈동자처럼 지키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일은 주일입니다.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로, 찬양과 봉사로, 기도로, 예물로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의 거룩한 교제가 우리 안에 일어나며 성령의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들이 우리 교회 안에 일어날 수 있도록 세밀히 역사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오늘 그 교회 지붕 어, 교체 재료들이 도착했고 이제 월 화요일 다음 주에 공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주일 예배에 만나요.